자, 여러분 안녕하세요. 강탄TV의 강탄입니다. 자, 오늘은 미친 할머니를 그랜니라고 하시죠. 저번에 1편을 찍어봤는데 탈락이 됐고요. 한번 이번에 진짜로 깨보도록 해보죠. 못 깰 수도 있으니 양해 부탁드립니다. 첫 번째 라운드. 할머니, 밥 줘요. 빨리요. 저 안 주기만 해봐요. 꽃병을 견지표. 저에게로 오는 거 아니겠지? 문 열고. 응 아니야. 빨리 가. 할머니. 지대 깔아놨다. 빨리 가세요. 항수고디? 여기 나올걸 100%? 한번 2라운드까지 해보고 끝낼게요. 1라운드까지 하고 끝낼 수도 있겠네요. 깜짝아, 씨.
아, 여기서 이제 곧 끝내야 될 것 같은데? 네, 죽었네요. 자, 오늘의 영상 그래니 미친 할머니 1라운드까지 해봤는데요. 자, 여기까지 해보도록 하죠. 빠이빠이.